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십 호 제십삼 면입니다. 포천동 행정복지센터 장애인 가구 주거환경 개선 사업 실시. 포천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삼십 일 대한적십자 포천동 은행나무 봉사회와 함께 저소득 장애인 가구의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실시했다. 대상자는 지적장애가 있는 자녀와 함께 단둘이 살고 있는 가구로 오랫동안 쓰레기가 누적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이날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자원봉사자 열 명이 참여해 집안 곳곳 묵은 때를 벗겨내는 등 한층 깨끗한 환경에서 편안하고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대청소를 실시했다. 포천동 관계자는 많은 사람의 관심과 참여로 어르신의 주거지가 더 쾌적하고 안전해졌다라며 앞으로도 복지사각지대의 노인 주민을 적극 발굴하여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겠다라고 말했다. 파주시 제이십오 회 노인의 날 기념 모범노인 표창 및 지역봉사지도원 위촉장 수여. 파주시 시장 최종환 는 제이십오 회 노인의 날을 기념해 시월 칠일 파평면을 시작으로 시월 이십구일 교하동까지 한 달 동안 각 읍면동을 순회하며 모범 노인 및 노인복지 기여자 칠십일 명과 지역봉사지도원 사백이 명에게 표창장 및 위촉장을 수여했다. 올해 노인의 날 시월 이일 기념행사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 취소됐지만 최종환 파주시장, 한양수 파주시의장, 김윤재 대한노인회 파주지회장은 열일곱 개 읍면동을 순회하면서 모범노인 등 유공자 한 분 한 분께 표창장을 수여하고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중추적 역할을 해오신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를 전했다. 또한 파주시는 지난 시월 일일부터 관내 경로당별로 한 명씩 사회적 신망과 경험이 있는 어르신을 지역봉사지도원으로 위촉해 경로당 관리 등 맞춤형 역할을 제공하며 지역사회 활동을 장려하고 있다. 이번 읍면동 순회를 통해 지역봉사지도원에게도 위촉장을 전달하며 이들의 활동을 격려하는 시간도 가졌다. 최종환 파주시장은 코로나 십구로 인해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 모두가 함께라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슬기롭게 극복해낼 수 있다며 마스크를 벗고 활짝 웃으며 어르신들을 만나 뵐 날이 빨리 오길 희망한다고 말했다. 한편 이번 기념 표창은 경기도지사상 네 명, 파주시장상 열일곱 명, 국회의원상 열일곱 명, 파주시의장상 열여섯 명, 대한노인회장상 한 명, 대한노인회 파주시지회장상 열여섯 명, 총 칠십일 명에게 수여됐다. 파주시 적성면 경기행복마을관리소 개소. 파주시 적성면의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생활밀착형 공공서비스인 경기행복마을관리소가 개소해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다. 적성면 문화센터 청송로 천십칠 일 층에 문을 연 적성면 경기행복마을관리소는 주민 눈높이에 맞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지역주민으로 위원회를 구성하고 네 명의 마을지킴이와 사무원 한 명 총 다섯 명을 공개 모집을 통해 선발했다. 적성면 경기행복마을관리소는 취약계층의 생활불편 해소를 위해 형광등, 수도꼭지, 환풍기 교체, 보일러 수리 등 다양한 활동을 추진하고 있다. 홀몸어르신 장애인 돌봄 화재 및 재해 대비 예방 안전순찰 안심과가 및 아동 등하교 서비스 생활공구 대여 등 일상 속편의 지원부터 마을 정비 등의 서비스를 제공한다.
또 독거노인을 위한 안부키트 전달, 취약계층을 위한 겨울철 상수도 동파 방지 사업 등 지역 공동체 회복을 위한 지역 특색 사업을 발굴, 확대해 주민 모두의 행복지수를 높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김인기 적성면장은 경기행복마을관리소를 통해 마을 곳곳을 세심하게 살펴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고 주민 모두가 행복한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적성면 경기행복마을관리소는 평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며 서비스 이용을 원하는 주민은 방문 또는 전화, 지역번호 공삼일 구오구 구팔사오로 문의 후 신청하면 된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제옥시옹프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다. 평택시청 장애인 유도팀, 세계를 제패하다. 평택시청, 시장 정장선, 직장운동경기부 장애인 유도팀의 양정무와 최선희가 지난 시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프랑스 베르사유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농아인 유도 세계선수권대회에서 금 한 개, 동 일 번지개를 획득하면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였다. 특히 카타 혼성으로 출전한 양정무와 최선희는 지난 제사십일 회 전국장애인 체육대회에서도 카타 혼성에서 금메달을 얻은 데 이어 이번 대회에서도 금메달을 획득했다. 예선 라운드에서 삼백팔십사 점으로 예선 일 위로 결선에 진출했고 결선에서도 사백 점을 획득해 이란과 터키를 꺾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카타, 카타 라는 경기는 다섯 명의 심판이 정해진 순서에 따라 실행되는 기술의 이해도, 정확도, 숙련도를 채점하는 종목이다. 최고 점수와 최저 점수를 뺀 나머지 점수 합계가 높은 팀이 이기는 경기 방식으로 예선 라운드에서 최고점 육 팀이 결선에 진출하고 결선에서 순위를 결정한다. 또한 양정무는 개인전 구십에도 출전해 팔 강에서 시도로프, 러시아에 패해 패자 부활전으로 내려갔으나 메벨, 프랑스를 상대로 조르기 한판승으로 동메달 결정전에 진출했고 말라체, 벨기에를 동메달 결정전에서 누르기 한판승으로 동메달을 목에 걸었다. 정장선 시장은 코로나로 인해 대회 출전이 어려운 상황인데도 좋은 성적을 거둔 코치와 선수 등 관계자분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라고 말했으며 원유신 코치는 대회에 참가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지원과 관심을 아끼지 않은 정장선 시장님을 비롯해 평택시에 항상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다고 말했다. 평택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일 일부터 사전예약 없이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평택시 시장 정장선 에서는 국가접종으로 시행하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사업 초기 혼잡을 방지하고자 사전예약을 실시했으나 이달 일 일부터 십일월 일 일 사전예약 없이 지정 위탁 의료기관에서 접종할 수 있음을 알렸다. 코로나십구 및 겨울철 호흡기 감염병 동시 유행에 대비하여 인플루엔자 사가 백신으로 무료 지원 사업을 하고 있으며 위탁의료기관 평택시 백여든두 개소 은 평택시 보건소 홈페이지 또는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니프 점 씨디씨 점 고 점 케이알에서 확인이 가능하다. 아직까지 인플루엔자 접종을 받지 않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천구백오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 과 생후 여섯 개월 물결표 사인 만 십삼 세 소아청소년, 이천팔 년 일월 일일 물결표 사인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출생, 임신부의 경우 신분증 및 증빙 서류를 지참해 위탁의료기관으로 방문하면 접종을 받을 수 있다.
평택보건소 관계자는 겨울철 코로나십구와 증상이 유사한 독감을 예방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참여를 당부하며 병의원, 지정의료기관, 방문 시 사전문의 및 마스크 착용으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동참해 주시길 바란다고 강조했다. 아동이 행복한 평택시를 그리다 아동보호 및 권익 증진을 위한 아동유관기관 업무협약 체결. 평택복지재단 이사장 김준경 은 오는 십일월 삼일 수 십일월 십구일 아동학대 예방의 날을 맞이하여 평택시 아동보호 및 권익 증진을 위한 업무협약을 경기평택아동보호전문기관 관장 고은주, 평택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센터장 최을용, 평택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센터장 홍은주와 체결했다. 이번 업무협약은 평택복지재단에서 실시하는 선진시민인식 개선 캠페인의 일환으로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등이 휴관하면서 아동들이 가정에 있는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아동학대 방임의 경우가 늘어나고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동학대가 심각해지고 있어 평택시 아동유관기관이 함께 아동학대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을 변화시키고 아동들에게 소중한 존재임을 스스로 인식시키기 위해서 계획되었다. 업무협약을 시작으로 십일월 십삼일 토, 물결표 사인 십일월 이십일 토, 가지 아동학대 예방 주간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각 기관이 교육, 상담, 체험, 캠페인, 전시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여 아동학대에 대한 관심과 예방을 위해 노력하고자 한다. 이중 그리다 백 가지 말상처 and 행복의 말은 평택시 아동 일 번지 공공공명이 가장 듣고 싶은 말, 들으면 힘이 되는 말을 주제로 그림을 통해 마음을 표현하는 프로그램으로 세이브 더 칠드런 그리다 백 가지 말상처와 함께 전시할 예정이다. 그림을 통해 아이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며 자녀 부모 간의 따뜻한 유대관계를 형성하고 아동을 부모의 소유물이 아닌 하나의 인격체로 인정하자는 데 목적을 두고 있다. 평택복지재단 김준경 이사장은 선진시민인식 개선 캠페인을 통해 아동학대 예방에 대한 사회적 공감과 아동인권 존중에 대한 인식 개선 등 아동이 행복한 도시를 위해 유관기관이 함께 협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참여한 유관기관 관계자들은 평택시에서 아동학대에 대해 관심을 갖고 네트워크를 통해 사업을 진행한 것이 처음이라 의미 있는 활동이 될 것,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고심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지속적인 협력 사업을 통해 아동들이 지역사회와 가정에서 건강한 성장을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하자며 뜻을 모았다. 이번 캠페인은 십이월 팔일 수 물결표 사인 십이월 십이일 일 가지 배다리 도서관에서 진행되는 그림 전시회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될 예정이다.